안녕하세요, 요스 모으는 놈입니다. 페이코인 여덟 개 편의점 털러 갑니다. 이만 칠천 원치 지를 수 있어요. 업비트에서 안 받아주니까 편의점 가서 다 써버리고 페이코인 어플도 지울 겁니다. 편의점 털러 가자. 안녕하세요. 이만 원치 살 수 있으니까 뭐 먹지? 진짬뽕. 맥주도 사야지. 이건 못 참지. 코젤 맛있고. 오, 교차 안 되네. 오, 이러면은 만 구천 원.
오, 페이코인으로 이천 원치는 다 못 쓰고 지금 남았어요. 개꿀. 기분이 매우 좋습니다. 아야, 아야, 씨. 코인팔이 인생 사 년차. 리워드로 받은 페이코인 떡상 개꿀. 아직도 오천 원치 남았어요. 봉지를 한번 열어볼게요. 아, 싱가포르 맥주. 응? 동남아 여행 갔을 때 느낌 살리기 좋죠. 이만 오천 원 결제됐는데 어, 페이코인 십 퍼센트 할인 중이라서 이만 이천 얼마밖에 안 빠져나가가지고 아직도 오천 원 남아있네요. 만세! 할 말이 없네요. 이맨 페이코인 더 올라라.